근데 애들은 탈출할 거를 자꾸 또 찾았다. 우리가 설아 언니랑 놀고 싶어.
놀고 싶은 마음 누가 알아주나?
우리 어 세간 언니들을 불러서 어 설아 언니를 물리치.
음, 그 수아 언니?
아니, 수아 언니 말고.
수아 언니 말고 또
아니, 슈퍼맨 학교 언니들도 다 납치범 되어버렸어.
다? 아니 그럼 뭐 어쩌라고?
아, 언니야. <laughs> 아, 아, 지금 애들 탈출하려고 하는데 일 층으로 좀 와.
일 층으로 오래. 우리 일 층인데 어떡해.
어떡하긴 어떡해.
그럼 뭐 무슨 계획이라도 있냐?
야, 조은핑 언니랑 예수핑 언니 있잖아.
아니 그치만 그 언니도 될
얘들아, 언니 왔어!
그래, 조은핑 언니랑 예수핑님 언니 어때? 언니들! 도와주세요 언니.
뭘 도와줄까?
깡총. 저희 납치됐는데 탈출하는 것 좀 도와줄 수 있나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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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쉬.
네. 근데 이렇게 하면 설아 언니가 갑자기 풀렸대. 근데 악령이 떠나가고 있었대.
수리, 수리, 마수리. 악령이 사라지고 언니들을 돌아와라. 근데, 어, 다른 언니들은 돌아왔지만 소라 언니, 서, 어, 다른 애들은 다 돌아왔지만 소라는 돌아오지 않아. 예슬이 언니! 좀 도와줘!
응? 왜?
소라 언니가 납치범이 됐어.
뭐? 야, 소라야, 근데 예슬이 언니는 또 납치범이 됐대. 음.
뭐야? 너 원래 납치범 아니었어?
아니, 그냥 연기예요.
으흠, 잘하고 있어?
근데 조은핑 언니랑 예수핑님 언니는 도리도리 됐대, 계속.
아, 안 돼. 안 돼! 언니!
음, 어, 뭐지? 어떻게 된 거야?
그러면 안 돼! 설아가 납치범이 했다고, 언니!
뭐, 설아가?
음, 그렇습니다. 음, 음, 음.
헐. 근데 설아 언니는 이, 이거, 이거를 줘야지만 다 기분이 풀렸대.
라떼 소라파.
음.
내가 끝내줘. 에러 건네줘.
근데 가짜로 사진 찍었다, 누가 좀.
찍지 마!
그래가지고 예쁘게 나온다, 좀.
음, 이거 찍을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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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착각, 치, 착각, 치, 착각, 치, 착각. 근데 다 산리오도만 찍었대.
맞아. 음.
나 여기.
네, 산리오는 뭐 괜찮죠. 근데 갑자기,
그러면 안 돼! 안 된다고!
근데 갑자기 조은핑 언니가 이걸 뺏었대. 좀 이렇게 돼 있는 걸 뺏었대.
응?
설언니 거를.
야, 왜 삐져? 야, 너 납치범이야. 어쩌라고, 나 티니핑이야. 야, 납치범은 뭐든 납치할 수 있어. 티니핑은 뭐든지 마법 쓸 수 있어. 슈퍼맨 납치범은 납치도 할 수 있고 마법 쓸 수 있어. 그리고 준비물이 많아. 티니핑단은 소품이 많아. 뭐 어쩌라는 거야. 언니가 완전 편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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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게 이게 깡총 동생 깡총핑한테 왔대. 응? 뭐지? 그럼 이걸 마구마구 누르면
뭐? 그림?
어, 미치는 사람과.
어떤 거?
하나 그림 붙이려고.
음. 어디?
여기.
무서워, 무서워.
내가 얘기를 하고 싶다 그랬잖아.
우리 아이스크림 줄까?
응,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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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이스크림 먹을래?
네.
설에 나 아이스크림 먹었어 지금 한 개. 아, 한 개 더 먹을 수 있어. 음, 음, 어, 나 이거 먹을래.
빠삐코 있어. 빠삐코?
응, 나 빠삐코 먹어봤어. 빠삐코 초코 맛이.
아니, 나는 빠삐코 맛있는데.
어? 그래? 우리 집에 빠삐코 있어.
어? 뭐가 떨어졌어?
얼음.
아, 하나 좀.
얼음이 왜 이렇게 많아? 먹는 건 아니지. 어이,
아이스티. 아이스티 저 상에다가 올려놓을게. 뭐 하고 있었어, 여기서?
난 유튜브 찍고 있었어.
응. 상에다가 올려놓.
다음 할.